안녕하세요. 나의미래피부과 노효진 원장입니다. 오늘은 여드름과 클렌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환자분들 오셔서 많이 물어보세요. 원장님, 클렌징 어떻게 해야 돼요? 클렌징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여드름이 더 나는 것 같아요. 이런 말씀을 하거든요. 건강한 피부라는 거는 피에이치가 한 오 점 오에서 육 점 영 정도의 약산성일 때가 이제 건강한 피부고요. 피부염이 많거나 또 뭐 아토피가 있다든지 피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칠, 팔이 넘어가는 알칼리성으로 변해져 있어요. 이렇게 피부가 알칼리성으로 가 있으면은 가장 유지해야 될 이 보호막 기능이 많이 깨져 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는 클렌저들이 거의 다 약산성 클렌저로 많이 나와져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되는 거는 이 클렌저의 강도라고 설명할 수 있는데, 오일형 클렌저, 밀크, 워터 타입의 클렌저들이 있죠. 클렌저의 기본 성분은 계면활성제라는 게 들어있어요. 근데 계면활성제의 활성도가 얼마나 높으냐에 따라서 세안을 하고 나서의 느낌이 다르실 수 있어요. 클렌징이 잘 된 상태라고 착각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, 얼굴이 좀 뻑뻑하고 뽀독하면 클렌징이 잘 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사실은 그거는 클렌징이 잘 된 게 아니라 오히려 피부의 보호막이 많이 깨졌다는 사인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사용하는 어떤 종류의 클렌저든지 사용을 했는데 너무 뻑뻑한 느낌이 든다 하면 제품을 조금 더 순한 타입으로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시간도 중요하세요. 제가 물어봅니다. 클렌징 몇 분이나 하세요? 기본 십 분 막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어요. 막 불려서 해요. 깨끗하게 하려고 더 오래 해요. 또는 빡빡 문질러서 해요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클렌징은 가볍게 하셔야 됩니다. 너무 오래 하시면 안 돼요. 일 분 내외로 가볍게 끝내시는 게 중요하시고요. 아무리 길게 해도 삼 분을 넘어가는 거는 적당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항상 하실 때는 손으로 부드럽게 해서 하시는 클렌저가 중요합니다. 클렌징 다 하고 나서도 중요한데, 클렌징 하고 나서는 보습제를 잘 발라주셔야 돼요. 어떤 분들은 클렌징 다 하고 나서 물을 닦지 않고 말려요. 저는 흡수되게 그냥 말려요 하는데 몸으로 흡수되지 않습니다. 보습제를 발라주지 않으면 수분이 안으로 흡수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보습제 잘 발라주시는 거 중요하시고요. 가끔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저는 수분크림을 꼭 발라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, 수분크림은 단어를 너무 잘 지었죠. 수분크림 하면 수분을 넣어줄 것 같잖아요. 근데 수분크림 성분에는 휴맥턴트라는 성분이 있어요. 얘는 수분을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어서 마케팅적으로 수분크림이라는 단어가 붙은 거거든요. 무슨 얘기냐면, 우리가 수분크림을 바르고 이렇게 끝나버리면 오히려 피부 안에 있는 수분을 얘가 빨아들일 수 있어요. 결국 수분크림 바른 위에는 크림 타입의 보습제를 한 번 더 발라주시는 게 조금 더 보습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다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
오늘은 여드름과 클렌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너무 빡빡한 세안은 안 되세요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